오늘은 해남군 화원면의 주택을 포함한 뒷 텃밭의 대지 면적이 무려 398평입니다. 전체 지목이 대지라 농취증이 필요가 없이 외지인도 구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주택 옆으로 이어지는 계단을 올라가면 넓은 밭이 펼쳐집니다. 키위와 포도 지지대를 지나면 닭장도 보이고요. 닭장 뒤에는 또 다른 텃밭이 있습니다. 29평의 주택은 시멘트 벽돌조 슬라브 주택이고요. 도시인 목포 접근성이 좋아서 행정상 해남군이지만 해남군청 읍 소재지하고는 1시간가량 가야 하고, 오히려 목포가 가까운 곳이라 도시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기반 시설을 가까이 두면서 넓은 밭을 일구시면서 전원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400평에서 2평 모자란 398평이고요. 뒷 텃밭 모두 지목이 대지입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와 텃밭도 모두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으로 차량이 마당 안으로 진출입이 매우 수월합니다. 또한 뒷 텃밭에도 사진 속에 보시는 것처럼 4m 이상의 넓은 폭의 진입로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모두 차량 진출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용도를 가지고 있고요. 주택은 2001년에 사용 승인한 시멘트 벽돌조 슬라브 주택입니다.
지붕도 새로 얹어서 슬라브 주택 특성상 지붕 방수 공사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택 건평은 29평입니다. 상수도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큰 차량도 마당 안으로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상수도 인입 공사 흔적이 진입로 바닥에 그대로 보이고요. 대문을 열거나 하지 않고 바로 집 마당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진입하면 주택 먼저 보입니다. 주택의 외부 모습부터 살펴보면은 빨간 벽돌과 주택 하단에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붕 공사도 튼튼히 되어 있고요. 포치 공간도 넓어서 비나 눈이 와도 현관문 앞으로 나오기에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당 안으로 2대에서 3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택 옆면으로는 베란다 같은 선룸도 되어 있습니다. 선룸 아래에는 바로 뜯어서 먹을 수 있는 쌈 야채가 종류별로 심어져 있습니다. 청경채와 적상추도 심어져 있고요. 중간에는 귤나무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남은 따뜻한 기후 덕분에 이렇게 한겨울에도 야채는 늘 푸르게 있습니다. 안으로 키위나무가 넝쿨로 자라는 특성에 맞게 지지대도 설치해 두셨고요. 뒷 텃밭으로 가는 계단 옆으로는 비파나무와 그 옆에는 포도나무 지지대도 함께 있습니다. 마당 한가운데는 고추를 널어서 말리는 파란색 하우스도 길게 있고요.
마당 안쪽으로 창고 겸 닭장도 있습니다. 닭장 뒤로는 닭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있습니다. 닭장 놀이터 옆으로 긴 밭도 같이 함께 있는데요. 하우스 뼈대는 그대로 남아있으나 비닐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는 1년치 양념인 마늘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중간 사이마다 봄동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종류별로 많은 야채가 심어져 있어서 촬영이 끝난 후 한아름 저에게 배추와 나물도 선물도 주셨습니다. 양쪽으로 진입로가 있는데요. 밭으로 이어지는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4m 이상의 넓은 폭이라 큰 농기계가 진입하기에도 매우 수월합니다. 밭 쪽 진입로에서 보는 주택 뒤의 밭의 모습이고요. 지대가 높다 보니 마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저는 마당으로 다시 내려와서 집 옆으로 이어지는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쪽인 밭에서 보면은 화원 저수지가 그대로 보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는 계단에는 안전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 거실로 들어가는 이중문의 오른편에는 신발장이 놓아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보이고요. 건평은 29평의 주택 면적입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서향 방향이고요. 장판과 도배는 아주 깔끔합니다. 거실 안쪽에는 베란다 겸 썬룸으로 통샤시로 만드셨습니다.
거실 안쪽으로는 주방이 보이고요. 주방 반대편에는 큰 안방입니다. 안방 반대편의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마주보는 곳에 세 번째 방입니다. 싱크대 안쪽에는 세탁실 겸 물 부엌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안쪽에는 수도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거실의 메인 욕실이고요. 안방의 욕실은 사용하지 않아서 잡다한 살림살이가 놓아져 있습니다. 거실의 메인 욕실과 안방 욕실을 터서 크게 만들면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 방 3개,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남군의 주택 매물로 오는 길에는 큰 화원 저수지를 지나고 오셔야 하고요. 또한 바다도 1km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목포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차량 30분 이내에 목포로 갈 수가 있고요. 오히려 해남군청 읍 소재지는 차량으로 1시간씩이나 가야 해서 이곳 지역에 거주하시는 주민들은 모두 목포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남군 화원면에 398평의 넓은 대지를 가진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